이거랑 이제 심볼 보여드릴게요. 심볼 옮기는 건 여-, 여기서 살 수 있다고 들었어요. 맞나? 맞구나. 아케인 카탈리스트 보시면은 일단 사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성장 레벨이 초기화되고 전체 성장체 이십 퍼센트를 잃게 된다. 심볼 하나만 아니다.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 해볼게요. 어떻게 되나? 아, 일단 하기 전에 그 저거 다 했죠? 저 할만한 거. 할만한 거 다 했으니까는 일단 할게요. 혹시나 해가지고 안 한 거 있으면 또 키스 다시 해야 되잖아. 그래가지고 얘네가 이십 레벨. 이거를 뭐야, 새로 돈 내야 돼 이것도? 오백삼십오? 실물 오백삼십오 개를 날린다고? 미친 거 아니야? 안돼. 일단 이렇게 바뀌었네요. 다시 돌려볼게요. 일단 이 상태에서 월드 내 캐릭 이동 가능해요. 이게 뿌리는 거 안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건 돼요. 이런 식으로 횟수 제한은 없고. 이거를 다시 돌려볼게요. 바뀌었어. 이거 설마 돈 내가 다시 다 내야 되니? 지금 백팔십구억이죠. 이걸 다시 돌려볼게요. 백팔십구억에서 백칠십칠억으로 바뀌었네요. 레벨 떨어지고 레벨은 십팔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됐네 이게. 이거 재밌, 다시 해보자. 이거 재밌다 이거.
이, 이거 심볼 소지하고 있으면은 안 되네, 이것도. 이게 그러면은 원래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분들은 안 된다는 거잖아, 이게. 그러니까 기존에 예를 들어 뭐 이십 레벨 없고 한 십 레벨 있었다 하면은 십 레벨짜리를 버려야 된다는 거잖아. 그러니까 십 레벨짜리를 못 가지고 있잖아. 장착하거나 소지하고 있으면은 안 되는 거잖아, 이게. 여러 개 알아가네요. 다시 이렇게 그리고 돌아왔고, 이것도 십팔 렙. 하나만 더 해보자. 재밌다 이거. 근데 창고에 넣, 넣어두면은 그거를 다른 캐릭에 써야지 본 캐릭에 합치지 못하죠, 이게. 합칠 수가 없지, 이게. 합치는 건 안 될 것 같아. 끝.